안녕하십니까. 명품 고기마루 이대입니다. 아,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또 한글날부터 시작해서 이제 또 연휴가 또 이어지네요. 다들 또 나들이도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코로나 단디 조심하시고 마스크도 단디 끼시고요. 날씨가 서늘하게 진짜 완전 좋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저 보성녹돈 앞다리살 전지라고 그러지. 앞다리살 또 뭐 잠깐 이렇게 손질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, 어 제가 영상 예전에 찍을 때 초반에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또 오늘 한번 새롭게 리마인드 하는 기분으로 한번 또 손질하는 법이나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보성녹돈 앞다리입니다. 예, 지금 이제 비닐 벗겨난 상태고, 아, 요쪽 갈라진 요런 부분으로 뼈가 이렇게 빠지거든요. 보시면 이제 요런 식으로 요런 막들, 거친 막들, 저는 요런 거를 손질을 좀 깔끔하게 다 해내거든요. 이게 그냥 만져봐도 뻣뻣하게 좀 거칠거칠합니다. 특히 요런 쪽 뼈가 붙었던 쪽, 발골이 된 쪽이 좀 뻣뻣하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드실 때 좀 불편하겠지. 하고 뭐 이렇게 보셔도 그냥 이런 불필요한 지방들이 조금 이렇게 덜렁덜렁 붙어 있습니다. 이게 뭐 보성녹돈만 그런 게 아니라 돼지 작업하면서 이제 좀 일반적인 이제 육가공에서 작업할 때 이런 것까지 다 일일이 전부 다 정형 작업을 깔끔하게 하기는 조금 제한, 제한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받아서 이제 손님한테 나가기 전에 이런 걸 정형 작업을 또 부수적으로 좀 깔끔하게 좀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요런 부분은 깨끗하게 다 도려내 파내줍니다. 보시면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질기거든요. 이런 거. 대략적인 손질은 끝냈고, 어, 저희 보성녹돈 같은 경우는 특징이 원래 등 쪽에 지금 하얀 게 다 지방인데, 원래 돼지들이 일반적으로 위에 지방층이 덮고 있는 게 꽤 좀 두껍습니다. 지금 이거는 정형 작업을 하면서 지방을 많이 쳐냈거든요. 예, 요즘에 소비자분들께서 지방이 이렇게 두꺼운 거 이런 거 많이 좀 꺼려 하시고요. 특히나 이제 지방 위에 또 어떤 데는 앞다리살을 싸게 파는 경우에 보통 보면 지방층, 두꺼운 지방층 위에 껍데기까지 붙어 있거든요. 그러면 그만큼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가격이 싸집니다.
그러나 실제로 손님들이 드실 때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좀 기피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, 예, 이거를 다 쳐낸 만큼 또 그만큼 저희가 또 납품을 받을 때 단가가 올라가는 게 사실이고요. 이게 싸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와, 저 집은 싸다. 근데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지방 무게나 그 위에 껍질 무게까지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싸게 그들이 판매를 하는 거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지방을 그렇게 크게 많이 안 남겨놓습니다. 어느 정도 필요한 정도만 살짝 남겨놓지, 예. 스펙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전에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앞다리살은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김치찌개 제일 많이 해먹고, 그 다음 이제 고추장 버무려 가지고 고추장 돼지 불고기 같은 것도 해먹고요. 어, 수육도 해 드시는 분도 있고, 예, 두루두루 많이 쓰이는 그런 부위거든요. 예, 이상 요거 이제 손질을 다 깔끔하게 했으니까 또 이렇게 토막 내서 앞에 또 우리 손님들 판매하기 진열을 하겠습니다. 네, 보성녹돈 앞다리살 잘 보여드릴 거예요. 아, 앞다리살이 그렇게 비싼 부위는 아니지만 대중적으로 많이 드시는 부위고 해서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. 항상 맛있게 또 이렇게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고, 예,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. 이상 명품 고기마루 이대희였습니다.